아, 진짜, 씨.
뭐지, 야.
소름 돋았겠다.
김민성 학원 가야 된다면.
<laughs>
야, 나 코카콜라 받았는데 큰 거.
아, 진짜.
아, 어, 뭐야? 왜 뭐야? 씨발!
어, 뭐, 왜?
아, 문 닫았어! 현수야!
왜 저랬지?
아, 살았다! 현수야, 나 살았어! 현수야, 나 살았어!
<laughs> 저 새끼 왜 저래?
아, 아, 쩐 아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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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진짜.
현수야! 아!
<laughs> 저 새끼 이상해.
현수야, 말 좀 해봐. 현수야, 왜 문 닫았어? 현수야. 얘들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릴게.
어.
유튜브 녹화 종료.